사실 과학은 누구나 무리 없이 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사과나무 과학교사 김용조입니다. 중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교육과정 전반에 걸쳐서 나오는 과학 개념, 바로 산과 염기입니다. 산의 성질부터 중화 적정까지 많은 범위를 포함하는데요. 이때 공통적으로 알아야 하는 것이 바로 지시약이죠. 지시약과 과학 마술의 콜라보, 가장 아름다운 실험, 레인보우 커넥션, 지금부터 쉽게 시작해볼까요? 자, 먼저 필요한 시약입니다. 페놀프탈레인 지시약, 티몰프탈레인 지시약, 파라나이트로페놀, 증류수, 0.1몰 농도 NaOH 용액, 0.1몰 농도 HCl 용액, 비커 6개, 피펫 2개, 피펫 2개, 일회용 스포이트, 부피 플라스크 500ml 2개, 그다음에 전자저울, 약포지 등이 필요합니다. 자, 먼저 5g 나이트로페놀을 맞춰야 되는데요. 아까 했던 것처럼 0점을 맞추게 됩니다. 유산지를 또 접죠. 접어서 십자가 모양으로 접어서 고체를 지금 해야 되기 때문에 십자로 접어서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여기에 나이트로페놀 여기 있습니다. 아까 나이트로페놀을 열어서 약수저를 사용해서 넣습니다. 나이트로페놀을 하는 거는 지시약을 만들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이게 고체가 아니라 액체 상태로 있는 것을 혹시 구매하시게 되면은 액체 상태에 있는 나이트로페놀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이 상태로 넣고 다시 0점을 맞춰야 되겠죠? 자, 0점 맞았고요. 자, 5g을 담습니다.
4.1g, 4.9g, 자, 지금 5.1g 넘어갔는데요. 그때는 여기에 지금 남아있는 거는 여기다 다시 담지 말고 폐시약으로 버려야 됩니다. 그죠? 이제 5.0g을 맞췄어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먼저 용액을 녹일 때는 물을 먼저 넣고요. 지금 용매가 증류수입니다. 넣고 얘를 넣어줍니다. 넣어줘서 녹이게 되는데요. 자, 이러고 나서 우리가 50ml의 증류수를 담아야 되는데 우리가 원래대로 아까 했던 것처럼 피펫으로 담으면 되겠죠. 근데 이 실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정량 실험이 아니에요. 그래서 얘네가 충분히 녹일 수 있을 정도로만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바로 교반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잘 녹지 않습니다. 이 실험 같은 경우에는 나이트로페놀이 굉장히 녹지 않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교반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빨리 녹일 수가 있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녹이고 있었고요. 이 상태로 녹인 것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0.1몰 농도 NaOH, 0.1몰 농도 HCl 용액을 준비해야 합니다. 0.1몰 농도 NaOH를 만든 거고요. 같은 농도인 HCl, 염산 0.1몰 농도를 만든 것입니다. 시중에 판매하기도 하지만 만약에 판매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화학식량을 통해서 이 고체인 상태를 NaOH를 구매하셔서 해당하는 농도로 제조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기존에 만들었던 0.1몰 농도 NaOH 10ml, HCl 10ml를 분취를 해서 500ml 용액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0.1몰 농도 NaOH 10ml를 넣어줄 텐데요. 먼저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용액 500ml 안에 증류수를 먼저 채워줍니다. 소량의 증류수를 넣고요. 증류수를 넣는 이유는 여기 있는 용액이 바로 넣어서 튀거나 하는 것을 방지하고자 밑에 먼저 용액을 넣습니다. 그 다음에 쭉 빨아 올려서 우리가 취하고 싶은 만큼을 따로 뺍니다. 그 다음에 바로 옮겨 담습니다. 내 옆에다가 벽면을 타고 쭉 같이 흐르도록, 벽면을 타고 흐르도록 하여, 자, 마지막에는 이쪽 끝부분 있죠? 이거를 눌러서 최대한 한 방울까지 넣어서 10ml를 맞춥니다. 그 다음에 남은 부분은 다시 증류수를 채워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자, 이때 중요한 거는 요 부피 플라스크에 보시면은 여기 표시선이 보입니다. 이 표시선까지를 정확하게 맞추셔야 500ml짜리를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 이 표시선에 딱 맞춰서 내 눈과 표시선과의 높이가 딱 수평이 되도록 메니스커스를 맞춰서 실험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를 증류수로 채워주도록 할게요. 자, 이 정도로 채웠으면은 이 위에 부분은 여기 병목 부분은 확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빼고, 자, 우리가 아까 썼던 식기병 있죠? 그 식기병으로 눈금을 맞춰줍니다. 자, 부피 플라스크는 땅에 고정한 상태로 하고요. 실험자가 눈으로 맞춰서 내려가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 딱 맞게 표시선에 용액의 밑부분까지 맞게 해서 제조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비커가 총 6개의 비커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비커 1부터 2, 3, 4, 5, 6, 6개의 비커입니다. 각각 비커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지시약 3개를 종류를 다르게, 방울수를 다르게 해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비커 1에는 페놀프탈레인 6방울 넣겠습니다. 6방울 넣을 때는 단순히 그냥 일회용 스포이트로 넣으셔도 됩니다. 대신 스포이트가 서로 섞이지 않게 반드시 구분해서 사용을 해주셔야 합니다. 네, 6방울이고요. 다음에 비커 2에는 페놀프탈레인 3방울, 다음에 나이트로페놀. 요게 아까 제가 녹여놓은 나이트로페놀입니다. 나이트로페놀 3방울. 다음에 비커 6에는 나이트로페놀 6방울. 자, 비커 4에는 나이트로페놀 3방울, 티몰프탈레인 3방울. 3방울. 다음에 비커 5에는 티몰프탈레인 6방울. 다음에 마지막 비커 6에는 티몰프탈레인 3방울과 페놀프탈레인 3방울. 자, 이렇게 다르게 지시약의 양을 섞는 이유는 우리가 레인보우 커넥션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무지개색을 만들기 위해서 지시약의 색을 만들어 보고 있는 것입니다.
세 방울. 이제 비커에다가 우리가 아까 희석한 NaOH 수산화나트륨이 요거예요. 요거를 20ml씩 먼저 넣어서 지시약의 색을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펫은 아까랑은 다르게 피펫 펌프 슬라이드식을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20ml를 첫 번째 비커에 벽면을 타고 흐르도록 하고요. 끝에서는 마지막에 펌프를 눌러서 한 방울까지 빼줍니다. 두 번 넣겠죠? 네, 마지막에 한 방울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비커에 넣고요. 자, 두 번째 비커에다가 또 마찬가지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로 쭉 올리시고 다음에 자, 이렇게 다 넣고 마지막 한 방울에는 이렇게 되는 걸로 20ml니까 이게 지금 10ml짜리 피펫이기 때문에 두 번씩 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섞어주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세 번째는 우리가 지금 1, 2, 3번이 전부 다 지금 지시약의 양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넣고 있습니다. 네, 됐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각각의 지시약이 서로 섞여가지고 염기성인 상태, NaOH 염기성인 상태의 색이 전부 다 다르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어떤 걸 해보냐면요. 염기성일 때는 색깔을 볼 수 있는데 산성 혹은 중성이 됐을 때는 어떻게 됐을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만들었던 요게 산성 용액이고요. 이 산성 용액을 해당 양만큼 정량 실험이 아니기 때문에 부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색이 쫙 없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학생들한테 보여줄 때는 약간 마술처럼 약간 선생님께서 쇼를 하는 것처럼 같이 해서 마술쇼 형태로 보여주면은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전부 다 무색이 되니까 마치 학생들은 그냥 물이 된 것처럼 생각을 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액성은 전부 다 산성으로 되어 있지만 지시약은 전부 다 다시 다른 걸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마지막으로 다시 염기성인 NaOH를 넣어서 최종적으로 다시 색을 변하도록 해볼게요.
네, 변하도록 해볼게요. 예쁘죠? 네. 자, 이렇게 지금 다시 염기성 용액을 넣었을 때 지시약에 따라서 색깔이 다시 돌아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모든 용액을 다시 산성 용액에, 강한 산성 용액에 섞으면 어떻게 될까요? 같이 한번 섞어볼게요. 전부 다 섞어도 최종적으로 전부 다 섞으면서 무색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는 산염기 중화 반응 어떠셨나요? 아름다운 지시약의 색변화로 학생들과 즐겁고 안전하게 실험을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사과나무 과학교사 김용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